네, 확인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창 또는 결재창이라고 하는 제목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확인창, 결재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예제 1 열었죠? 네, 본문 예제 1을 여시고요. 순녀님 여셨죠?
본문 예제 1.
이거 여셨죠?
그냥 바로 여기 들어와요.
<laughs> 네.
들어가고 본문 이거 있죠? 이거 열어 열어. 그 없네? 다시 들어가.
아래 어디 있을 거예요.
아니, 이거 파일.
저장은 했어요. 아래쪽에 어디 있을 건데 열려 있는 거.
그거 아니야?
그 맨 밑에 까만 창이 있는 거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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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
녹화. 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제 이 제목 도형하고 이 결재창 항상 나오는 건데, 요 결재창, 확인창 같이 한번 해볼게요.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은 31, 4, 30, 29페이지, 29페이지, 네, 넘겨보세요. 29페이지. 자, 29페이지 넘겨보시고요. 자, 29페이지 넘기시면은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하셔야 돼요. 생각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책 보면서 똑같은 대로. 그렇게 책 보면서 한 5번, 6번 이렇게 하셔가지고 완전히 몸에 익히면 그때부터 안 보고 하셔야지. 제목만, 문제만 보고. 자, 요거를 이용해서 옆으로 한번 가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요거를 누르잖아요. 요거 화살표 이렇게 있는 거, 요거를 누르면 이제 옆으로 가요. 이렇게. 또 요걸 움직이면 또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적당히 요렇게 보이게 하고요.
자, 이렇게 보이게 하세요. 이렇게 보이게 하고, 자, 똑같은 위치에서 하셔야 돼요. 자, 뚜껑 옆에 옆에 보시면은 뚜껑 옆에 옆에 있죠. 여기서부터 그 뚜껑 옆에 옆에 바로 위부터 요렇게 4개, 4개 드래그 한번 하셔야 돼요. 이렇게 4개, 4개 드래그. 자, 4개 드래그. 자, 이렇게 4개 드래그 하시고요. 모든 테두리를 할 거예요. 모든 테두리 여기 있습니다. 모든 테두리 여기 있어요. 뾰루지 누르셔가지고 모든 테두리, 모든 테두리를 눌러주세요. 자, 이 먼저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그래야 이제 우리 잘 보이니까, 응? 이렇게 잘 보이게 해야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 두 줄을 드래그 하시고, 왼쪽에 두 줄을 드래그 하세요. 드래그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드래그 했어요. 하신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요거 두 개만 드래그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야 돼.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했어요?
테두리를 못 찾아.
네?
테두리를 못 찾아.
테두리를 못 찾아. 테두리 여기 있어요. 여기 테두리. 모든 테두리 여기. 근데 드래그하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드래그하고, 이렇게 드래그하고, 드래그하고 모든 테두리.
여기 둘 다. 그 이거 가운데.
돼 있어.
자, 모든 테두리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확이라고 쓰시고요. 확. 네, 확이라고만 쓰시고, 또 이제 두 줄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Alt Enter, 확이라고만 쓰시고 Alt Enter In, 확이라기만 확 Alt Enter In, 이렇게 Alt Enter In 하고 그냥 엔터, 그냥 엔터 하면 이렇게 나오죠.
네.
요거 이거랑 똑같지 뭐. 판매 수량이랑 똑같지 뭐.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얘는 좀 좁아야 돼요. 좁아야 돼 가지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 가지고 얘를 좀 좁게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 가지고 조금 좁게, 이렇게 좁게, 좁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좁게, 좁게.
자, 여기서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하셔준 다음에 여기다가 담당, 또 옆에 건너가서 대리, 옆에 건너가서 과장, 요렇게 담당 대리 과장, 담당 대리 과장. 자, 이제 다 됐어요. 이제 다 됐지 뭐. 자, 이게 엑셀이 가장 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동이 자유롭지가 못해요. 다 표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좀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얘를 그림으로 바꾸면 그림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확인창을 그림으로 복사하는 게 시험 문제예요. 얘를 그림으로 만들어 주는 거야. 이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은 30페이지. 30페이지 4번 하는 거예요. 30페이지 4번 동그라미. 그리고 30페이지 4번 위에 3번에 보시면 여기 크기 너비 이렇게 주는 거 나왔는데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해도 돼. 아셨죠? 요 확인창만 줄이면 돼요. 그래서 3번은 하는 거 아니에요. 4번 하는 거지. 4번. 자, 4번에 보면은 먼저 이렇게 하래. 여기 확인창을 드래그 하래요. 이렇게 드래그. 자, 확인창을 드래그 하세요. 자, 예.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확인창을 여기서 만들어 줘야지, 여기서 만들거나 여기서 만들거나 이러면 안 된다고. 아셨죠? 똑같은 정확한 위치에다가 하셔야 돼. 정확한 위치. 뚜껑 옆에 옆에 위에 여기 두 개. 자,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그림으로 복사가 여기 있어요. 복사 뾰루지 누르시면, 복사 뾰루지 누르잖아요. 여기 복사 종이 두 장짜리 옆에 뾰루지 누르면은 그림으로 복사라는 게 있어요. 있죠? 그림으로 복사 점점점 한번 눌러주세요. 그림으로 복사 점점점 한번 눌러주시고, 자, 지금 그 얘기가 30페이지 4번 5번에 나와요. 동그라미 치시고 30페이지 4번 5번.
자, 이 상태는 뭐 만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확인만 하시면 돼. 여기 있는 거는 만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보이는 그대로 그림으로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 그림으로 만들 거야, 이런 뜻이에요. 확인하세요. 확인, 확인. 예, 이렇게 확인해도 어떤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고, 자, 그 다음에 31페이지 6번, 6번 동그라미, 7번 동그라미, 31페이지에 6번에, 자, 이제 얘를 여기다가 만들 거니까 H1에다가 클릭, 여기다 클릭, 여기다가 H 밑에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붙여넣기 위에, 자, 아이콘, 커다란 판에다가 종이 붙이는 것처럼 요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한 번만 눌러야 돼요. 여러 번 누르면 여러 개 나와. 한 번 눌러야 돼. 한 번. 한 번 누르시면은 이제 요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 그림이라고 생각하시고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대충 맞아야 정상인데, 안 맞으면 요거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해가지고 끝에다 맞춰주시면 돼요. 늘리거나 줄이거나 해가지고 끝에다가 맞춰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여기까지 요렇게 일단 해주시고 원본 지워야 돼요. 좀 이따가. 자, 요렇게 맞춰주세요. 움직이는 거는 요렇게 움직이시면 되고요. 크기는 이제 테두리에 대고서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놨어요? 예. 자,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장 넘기시고, 32페이지에 8번 동그라미, 8번 동그라미 별표, 별표, 8번 별표. 자, 이거를 이제 지울 때, 우리가 지울 때 이렇게 지워요. 우리 대충 보면은 이게 드래그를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쪽 버튼 삭제 이렇게 하거든요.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책에서처럼 요 L부터 이렇게 옆으로 드래그, 이렇게 전체를 지우는 거야. 전체를. L부터 옆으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오른쪽 버튼 삭제하셔야 돼요. 응? 삭제. 그거예요. 드래그를 안 하고 요것만 할까봐. 요것만 하면 찌꺼기가 남아요. 내부에. 완전히 지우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열 자체를 지우셔야 돼요. 이렇게. 요렇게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 버튼 삭제하셔야 돼요. 삭제.
자, 오른쪽 버튼 삭제 하시면은 이렇게 지워져야 돼요. 지워졌어요? 이렇게 지워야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오른쪽 버튼 삭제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지우라. 책대로 하면 돼요. 책대로. 책대로 하시면 돼. 책대로. 책대로 하시면 문제없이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요렇게 여기까지 이제 저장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저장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파일에 저장을 한번 눌러볼게요. 저장. 자, 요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창, 결재창, 그림으로 복사 하는 거를 해봤어요.